안녕하세요. 네, 핵심 요약 사 회차 어, 지문 빈칸 문제 해설 드리겠습니다. 어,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에서 개발행위로 기반시설 처리 공급 수용 능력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 중에서 기반시설 설치가 곤란한 지역을 대상으로 지정하는 건 뭐죠? 개발 밀도 관리 구역이 되죠. 오케이. 이 번 개발 밀도 관리 구역에서는 해당 용도 지역에 적용될 용적률 최대한도 몇 퍼센트? 오십 퍼센트 범위에서 용적률을 강화 적용을 하게 됩니다. 삼 번 기반시설 부담구역에서 기반시설 설치 비용의 부과 대상, 부과 대상인 건축행위는 이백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이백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신축과 증축행위죠. 이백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신축과 증축행위가 기반시설 설치 비용의 부과 대상이 됩니다. 네. 다음 사 번. 어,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는 땡땡이와 자연환경 보존지역의 전부 다 일부에 대해서 성장관리계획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여러분, 성장관리계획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대상이 어떻게 되죠? 녹관농자, 그렇죠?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존지역에서 여기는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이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존지역의 성장을 어, 관할시청 군청에서 관리할 목적으로 수립하는 행정계획이 성장관리계획이 됩니다. 다음 오 번. 도시공계획시설 결정 고시로부터 몇 개월 이내에 단계별 집행을 수립하는 게 원칙이죠. 삼 개월. 도시공계획시설 사업에 대한 사업결정 고시로부터 삼 개월 내에 재원조달 계획과 보상계획 등이 포함된 단계별 집행계획 수립이 있어야 되죠. 다음 육 번. 도시공계획시설 결정 고시로부터 십 년 이후에 실시계획을 작성하거나 인가를 받은 도시공계획시설 사업 시행자는 장기 미집행 도시공계획시설 사업 시행자잖아요. 이 장기 미집행 도시공계획시설 사업 시행자가 실시계획 고시로부터 오 년 내에, 오 년 이내에 재결 신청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 실시계획 고시로부터 오 년이 지난 날에 다음 날 실시계획 효력을 잃게 됩니다. 그 실시계획 효력 상실 규정은, 어, 신설된 이후에 아직까지 출제에 직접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죠. 네. 칠 번. 관계중앙행정기관장은 중앙행정부의 장관이잖아요. 행정청이죠. 요청이니까 누구죠? 행정청. 그래서 중앙행정기관장은 누구에게 도시개발구역 지정을 요청하죠? 도시개발구역의 국토교통장관이죠. 그래서 관계중앙행정기관장이 요청할 경우에는 네, 국토교통장관이 도시개발구역을 직접 지정할 수 있게 되죠. 다음 팔 번. 도시개발구역을 두 개 이상의 사업시행지로 분할을 할 경우에는 분할 지정이잖아. 그때 분할 지정 요건은 분할 후 각 사업시행지역의 면적 규모는 각각 일만 제곱미터, 일만 제곱미터 이상 규모로만 분할 지정이 가능합니다. 분할 지정의 요건이었죠. 다음 구 번.
자연녹지지역과 생산녹지지역의 도시개발구역 지정할 때는 언제 개발구역을 수립할까? 여러분, 그 개발구역 수립 시기는 원칙적으로 지정권자가 도시개발구역 지정을 하려면 동시에 수립하는 게 원칙이잖아요. 근데 자연녹지지역과 생산녹지지역과 도시지역 외의 지역 등은 예외적으로 도시개발구역 지정 후, 도시개발구역 지정 후에 개발구역 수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도시개발구역 지정 후에 넣으면 되죠. 도시개발구역 지정 후에 개발구역을 수립할 수 있다. 그렇게 하시면 되죠. 십 번 지정권자는 여러분 그 개발구역 수립 시 동의 요건이 필요한 것은 환지방식입니까? 수용방식입니까? 토지를 수용하지 않은 환지방식이죠. 그래서 지정권자는 환지방식의 도시개발 사업에 대해서 개발구역을 수립할 때는 환지방식이 적용되는 지역의 토지 면적 삼분 이상의 토지와 토지 소유자와 그리고 토지 소유자 총수 이분의 일 이상의 동의를 얻어서 개발구역 수립을 하도록 합니다. 네.